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십이월 연말입니다. 연말이 반복되다 보면 우리의 인생의 종말이 신속히 다가올 터인데 남은 날을 계수하여 하나님 앞에 잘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오늘도 바르게 살기 위하여 말씀 앞에 무릎 꿇사오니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주신 말씀 붙들고 남은 날을 계수하여 잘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 절로 십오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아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의 일반 상식으로 이해하기 힘든 말씀입니다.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다가 징계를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 칠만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켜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시니라. 먼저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하여 인구조사를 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하여 다윗으로 하여금 인구조사를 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어떤 죄를 범했기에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려는 것일까요? 성경은 이 이스라엘의 범죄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진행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얼마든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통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울 왕이 죽은 후에도 칠 년 동안이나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툭하면 인간적인 생각과 그리고 시류와 대세를 따라 반란의 편에 동참했습니다. 학자들은 이러한 모습을 본문에서 언급하는 이스라엘의 죄라고 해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에 대한 반역을 하나님에 대한 반역으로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반란은 이미 진압되고 시간은 지났지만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자 그 책임을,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직접 백성들에게 물으셨다는 해석입니다. 우리는 이 오늘 말씀을 정말 진지하게 적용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시는데 다윗을 사용하셨습니다. 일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격동시켜 인구조사를 하게 하셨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같은 사건을 다루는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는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사무엘 하에서는 하나님이 다윗을 격동했고 역대기 상에서는 사탄이 다윗을 충동했다고 기록합니다. 결국 이 두 구절을 종합하면 이런 뜻입니다. 사탄이 다윗의 마음을 충동질할 때 하나님께서 그냥 방치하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막을 수 있었지만 방치한 이유는 아마도 그 당시에 이미 다윗의 마음이 많이 변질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탄이 다윗을 충동할 때 그냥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의 충동질을 오히려 다윗의 신앙을 바로잡는 기회로 삼으시려고 그 사단의 충동을 방치하시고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구조사가 왜 잘못입니까? 당시의 국가들은 세금을 징수하고 전쟁에 나갈 그 군사들을 계수하기 위하여 인구조사를 하는 것이 보편적인 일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성경을 보면 민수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을 하여 두 번의 인구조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인구조사에 대해서는 진노하시고 전염병으로 칠만 명이 죽는 무서운 징계를 내리신 것입니까? 그것은 인구조사를 하는 다윗의 마음이 힘이 악했기 때문입니다. 인구조사를 하는 다윗의 동기가 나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죄는 어떤 행동 이전에 마음과 생각의 동기, 목적, 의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윗은 마음속에서 잘못된 동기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 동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칠만 명의 생명을 거두실 정도로 그 동기는 무서운 죄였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던 근본 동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윗의 교만이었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거느린 군대의 규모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싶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힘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힘을 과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군대 사령관 요압에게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면서 동원할 수 있는 군사의 규모를 조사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다윗의 명령에 대하여 모압이 반발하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 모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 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여러분, 요압은 평소에 신앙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른 다윗의 일을 자꾸 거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다윗의 명령이 요압의 눈에 보기에도 정상이 아닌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외적을 물리치고 강대해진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데 왜 군대 숫자를 계수하려고 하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지금보다 백 배를 더 줄 수 있는데 왜 우리의 군대를 계수하냐는 것입니다. 요압조차도 다윗의 동기가 잘못됐다는, 잘못되었다는 것을 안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군사력으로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라의 안정을 확보하려는 불신앙으로 본 것입니다. 그리고 군사의 수를 계수함으로 자신을 과시하고 또 미래를 준비하려는 보장받으려는 의도가 잘못됐다는 것을 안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이 다윗의 잘못된 모습을 지적하니까 다윗은 오히려 더 강력하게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합니다. 마음에 탐욕이 가득 차니까 아무도 말릴 수 없습니다. 주경학자 매튜 헨리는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힘에 대한 과신이었다. 타민족들에게 자기 군대의 숫자를 발표함으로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려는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보다는 오히려 물리적인 힘과 군사력으로 국가의 미래를 보장받겠다는 것이었다. 그것은 지금까지 다윗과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무서운 불신이다 라고 해석해요.
다윗은 나라가 평안해지고 강대해지고 부흥되니까 자기도 모르게 방심하고 교만해진 것입니다. 인구조사, 정확히 말하면 군사의 수를 조사함으로써 자기의 능력을 과시하고 더 나아가 미래에도 이 군대의 힘으로 계속 번영할 것이라고 믿고 싶은 불손한 동기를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그럴 만도 합니다. 우리가 구절을 보면 그때 인구조사를 거의 열 달에 가깝게 조사를 했는데 통계가 나왔습니다. 대단합니다. 이스라엘 지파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팔십만 명이었고 유다 지파에서는 오십만 명, 합계 백삼십 명의 군사, 군대로 조사가 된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런데 여러분, 인구조사를 보고받고는 다윗에게 이상한 현상이 찾아왔습니다. 다윗에게 깊은 죄책감이 일어난 것입니다. 다윗은 그때서야 자기가 행한 일이 하나님이 결단코 기뻐하지 않으시며 이것이 무서운 죄라는 것을 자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여호와여, 종이 심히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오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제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라고 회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그냥 진행하십니다. 선지자 갓을 보내셔서 세 가지 징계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하십니다. 그리고 다윗의 선택에 따라 전염병으로 칠만 명이 죽게 하십니다. 이건 역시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너무나 긍휼이 많으셨기 때문에 우리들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셨고 오히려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시는 것이 일반적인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에서는 다윗의 회개를 받으시면서도 징계를 진행하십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해석합니다. 첫째는 일 절 말씀에서 언급한 이스라엘 죄에 대한 진노를 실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그때 죽은 칠만 명이 우연히 죽은 것이 아니라고 해석합니다. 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그 죄에 대하여 어떤 모습으로든 관계된 사람일 것으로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다윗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징계를 내리시면서 나는 너가 나를 떠나서 타락하거나 변질되는 것 더 이상 두고 보지 않겠다. 왜냐하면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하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교만은 하나님을 불신하는 무서운 죄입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 주변을 보십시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자꾸 인구조사를 합니다. 자기에게 대하여 인구조사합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가진 돈, 내가 가진 힘, 그것을 조사하시고 내가 가진 것으로 나의 미래를 보장받으려 합니다. 교회도 인구조사를 합니다. 교인들이 만나면 항상 물어보는 것이 두 가지예요. 교인 숫자와 재정입니다. 그리고 숫자가 많으면 우쭐거리고 숫자가 적으면 위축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숫자의 많고 적음이 참된 교회의 표징일 수 없습니다. 또 숫자의 많고 적음, 재정의 많고 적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결정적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인간들의 무지와 인간들의 어리석음을 아셨, 아셨던 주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시면서 우리들이 숫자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하 이십사 장은 우리들에게 교훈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무서운 대가를 치르게 하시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교만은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시는 죄입니다. 교만하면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거두시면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남은 미래도 우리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남은 미래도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됩니다. 부디 이와 같은 겸손한 신앙으로 늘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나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진 것을 자꾸 인구조사하는 저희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가진 힘, 내가 가진 재력, 내가 가진 신분, 그리고 교회는 우리 교인 숫자 자꾸 주장하고 그것으로 위로받고 위안받고 무엇인가를 보장받으려는 저희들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십시오. 오늘 다윗의 이 인구조사를 통하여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이 분명한 의도를 깨달아 남은 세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우리 실존을 깨닫고 나의 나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는 겸허한 자세로 남은 인생 살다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평강과 복된 인생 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나 된 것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거 잃어버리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지 않습니다. 교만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십니다. 우리는 자꾸 인구조사를 합니다. 내 힘을 조사하고 내가 가진 것을 조사하고 은행의 잔고를 조사하고 그것으로 위로받고 남은 인생 보장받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교회도 자꾸 인구조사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의 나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남은 인생 겸손하게 살겠습니다. 내 힘으로 무엇을 이뤘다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남은 생에 하나님 앞에 참 겸손하게 살 것을 다짐하시고 또 그것이 우리 교회 모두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오늘 다윗의 이 참 인구조사와 그를 향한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를 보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자꾸 인구조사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계수합니다. 그것을 위안 삼고 힘으로 삼고 자랑하고 내 성공의 참 그 어떤 근거로 삼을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 잃어버리지 않도록 나의 나 된 것 주님의 은혜라는 것, 그리고 나의 모든 미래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우리의 실존을 깨닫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했습니까? 주님의 은혜 아니었습니까? 아버지, 깨닫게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깨닫게 도와주십시오. 이 종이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릴 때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 남은 생에 정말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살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이 은혜가 마르지 않도록 이 각성함이, 이 경성함이 아버지 그들에게 참으로 아버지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남은 생에 겸손하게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와 은혜를 더하고 아버지가 주신 은혜 속에 평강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과 겸손함으로 띠띠워 주시옵소서. 아버지.